너 납치된 거야.
Familiar, slightly. You know she was selling me expensive.
너 내가 보좌관인지 간첩인지 어떻게 알아?
막내 따님 전화번호 좀. 잘생기지 않았냐?
안녕하세요. 탑티어로 멋진 나 탑티어 성형외과 장미진 원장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남자 얼굴을 좋아하시나요? 연령대와 성별에 따라 조금씩 다를 텐데요. 저는 개성 있는 남자 얼굴을 좋아합니다. 특히 배우는 본인 특유의 색깔과 그리고 연기력이 뒷받침되어야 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더욱 개성이 중요할 텐데요. 영화 범죄도시 이후로 팬이 되어버린 손석구 배우님이 제가 너무 좋아하는 얼굴이어서 한번 분석해보고자 합니다. 손석구 씨는 무쌍의 눈에 콧날이 아주 날렵하지는 않고 다소 두툼한 느낌이 있어 밋밋하게 생겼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사실은 두상도 꽤 서구적인 장두형의 굉장히 입체적인 얼굴입니다. 작은 얼굴이지만 적당한 돌출된 이마, 광대와 그리고 턱이 있어 더욱 남성미가 있고, 또한 두상이 예뻐서 비니가 잘 어울리시는 것 같습니다. 남성미가 있는 적당히 발달한 하악도 매력적입니다. 남자 환자분들이 손석구 씨 눈처럼 해달라고 상담을 오시는 경우는 드물기도 하고, 손석구 씨 눈처럼 해드릴게요 하고 상담하는 경우는 솔직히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손석구 씨 같은 느낌이 있기 때문에 눈 수술을 하지 말라고 하는 경우라든지 눈 수술을 굉장히 보수적으로 해야 한다고 설명드리는 경우는 꽤 있습니다. 어, 손석구 씨는 무쌍의 눈이지만 실제로 높은 주름이 눈 안쪽에 이렇게 묻혀 있기도 하고 이마를 보상적으로 살짝 들기 때문에 무쌍이지만 답답한 느낌이 없습니다. 어, 사십 대 이후 환자분들에게 간혹 이마에 보톡스를 강하게 맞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또한 눈이 좌우로 길지만 너무 또렷하지는 않아서 무표정일 때는 날카로운 느낌도 있고 웃을 때 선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다 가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코가 높기 때문에 몽고주름이 열려서 노가 많이 노출된 편이어서 더 시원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남성미가 있는 멋진 동양인 남자 눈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남자분들 코 상담하면서 콧대의 굴곡과 콧날개 연골의 입체감을 강조하는데요. 손석구 씨의 콧대를 보면 미간에서 높게 시작하면서 코끝까지 시원하게 쭉 뻗은 직선 코인데요. 살짝 긴 느낌이 있어서 남성미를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약간의 매부리도 보이고 콧날개 연골도 발달한 타입이어서 남성미가 있는 잘생긴 코입니다. 복코라서 다소 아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복코의 유형 중 연부 조직이 두터운 타입이 아닌 피부는 얇은데 날개 연골이 크면서 살짝 비치고 발달한 타입이기 때문에 더 입체감이 있고 더 개성 있고 잘생긴 코라고 생각합니다. 눈, 코 이외에도 손석구 씨는 살짝 얇은 듯한 윗입술과 좌우 길이감이 좋은 입술, 살짝 올라간 입꼬리 또한 매력을 더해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웃을 때 더 멋있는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좋아하는 손석구 씨 얼굴에 대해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손석구 씨 한번 꼭 만나뵙고 싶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을까요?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탑티어 성형외과 장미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